자, 파이코인이 정말 오랜 침묵을 깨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게 우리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진짜 컴백의 신호일까요? 아니면 잠깐 반짝하고 마는 또 다른 조정의 시작일까요? 오늘 이 분석을 통해 그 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져볼 질문 바로 이겁니다. 파이코인의 최근 상승세, 이거 진짜일까요? 데이터를 통해서 그 가능성을 함께 파헤쳐 보시죠. 자, 그럼 가장 먼저 뭘 봐야 할까요? 당연히 가격이죠. 가장 직접적인 지표인 가격 차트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현재 파이코인 가격은 0.24달러 선입니다. 그냥 숫자만 보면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가격이 지금 왜 중요한지 지금부터 차트를 보면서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파이코인이 정말 오랫동안 뚫지 못했던 5일 이동평균선이라는 아주 두꺼운 벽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드디어 넘어섰다는 겁니다. 이건 마치 뭐랄까 기나긴 하락 터널의 끝에서 드디어 빛을 본 것 같은 그런 추세 전환의 첫 번째 긍정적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잖아요. 시장이 그렇게 단순하게 딱 떨어지진 않죠. 지금 단기적인 관점이랑 좀 길게 보는 장기적인 관점이 서로 엇갈린 신호를 보내고 있거든요. 이 두 가지 상반된 이야기를 모두 들어봐야 전체 그림이 보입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지금의 복잡한 상황이 한눈에 보입니다. 1시간짜리 짧은 그림으로 보면 너무 빨리 올라서 과매수 상태예요. 즉, 좀 쉬어가야겠다 하는 신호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근데 시야를 좀 넓혀서 일주일 단위로 보면요. 드디어 바닥을 찍고 회복하고 있다는 꽤 긍정적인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빡 단기적인 숨고르기냐 아니면 장기적인 추세 전환이냐 그 갈림길에 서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가격 상승, 그냥 사람들의 기대감이나 투기 심리 때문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이 네트워크가 살아나고 있다는 증거가 있는 걸까요? 그걸 확인하려면 블록체인 내부를 들여다보는 on-chain 데이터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on-chain 데이터를 볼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지표 중 하나가 바로 이 TPS인데요. 되게 간단해요. 1초에 얼마나 많은 거래가 처리되는지를 보여주는, 한마디로 이 네트워크의 활력, 건강 지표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차트 한번 보세요. 와, 이전에 거의 바닥을 기던 TPS 수치가 최근에 확 솟아오른 거 보이시죠? 예전에 0.2에서 0.5 수준이었던 게 최근 1.4까지 껑충 뛰어 올랐습니다. 물론 다른 엄청 큰 프로젝트들에 비하면 아직 낮은 수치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바닥을 다지고 확실히 위쪽으로 고개를 들었다는 것. 이게 정말 의미 있는 변화죠.
아니, 그럼 TPS가 왜 이렇게 늘었을까요? 파이 앱을 쓰는 사람이 늘었거나 지갑끼리 코인을 주고받는 활동이 활발해졌거나 아니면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코인을 옮기는 사람들이 많아졌을 수 있습니다. 원인이 무엇이든 간에 결론은 딱 하나입니다. 네트워크가 다시 활기를 띠기 시작했다는 거죠. 특히 아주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는데요. 바로 고래라고 불리는 대규모 보유자들이 거래소에 있던 파이코인을 자신들의 개인 금고, 그러니까 개인 지갑으로 옮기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시장에다 대고 나는 당장 팔 생각이 없다고 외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시장에 나올 매도 물량을 줄여서 가격을 지지하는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는 단기적인 가격과 데이터에서 한 발 물러나서 파이 네트워크가 그리고 있는 더 큰 그림, 즉 장기적인 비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단순히 가격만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미래를 위해서 아주 단단하게 기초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 유럽의 그 까다로운 암호화폐 규제, 미카라고 하죠. 거기에 발맞추면서 제도권에 안착하려고 하고 있고요. 둘째, 개발자들이 더 쉽게 앱을 만들 수 있도록 파이 앱 스튜디오를 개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적으로는 스텔라 프로토콜을 도입하고 자체 탈중앙화 거래소 DEX까지 테스트하면서 내실을 다지고 있죠. 이 모든 게 다 장기적인 생존과 성장을 위한 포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파이코인 혼자 잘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겠죠. 이제 나무가 아니라 숲 전체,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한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짚어봐야 합니다. 요즘 전체 시장에 먹구름을 드리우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데드크로스인데요. 말이 좀 무섭죠. 쉽게 말해서 최근 50일간의 평균 가격 추세선이 200일간의 장기 추세선을 아래로 뚫고 내려가는 거예요. 이름처럼 불길하게도 보통은 시장이 더 하락할 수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하지만 이 데드크로스를 두고 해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한쪽은 이제 진짜 하락 시작이다 라고 경고하는 반면에 다른 쪽은 모두가 아는 악재는 더 이상 악재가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미 가격에 다 반영된, 한마디로 뒷북 지표하는 거죠. 실제로 과거 데이터를 보면 데드크로스가 나타난 이후에 오히려 시장이 반등했던 경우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묵묵히 자기 길을 가는 파이의 장기 전략을 살펴봤는데요. 근데 암호화폐 시장에는 완전히 정반대의 접근법도 있습니다. 단기간에 폭발적인 관심을 확 끌어모으는 전략이죠. 파이의 방식과 비교해보기 위해서 한 가지 사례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살펴볼 내용은 단기적이고 이벤트 중심의 성장 전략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바로 InterLink Network의 ITLX 월렛 런칭 캠페인이에요. 이 캠페인의 핵심은 아주 명확합니다. 친구를 많이 추천해서 순위에 들거나 지갑 안에서 미니게임을 하면 큰 보상을 주는 거죠. 파이처럼 긴 시간을 들여서 생태계를 만드는 게 아니라 막대한 상금을 걸고 단기간에 사용자를 끌어모으는 전형적인 단기 boosting 전략입니다.
자, 이제 두 가지 상반된 그림이 그려지시죠? 한쪽에는 파이 네트워크처럼 긴 호흡으로 미래를 건설하는 장기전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시장의 열기를 이용해서 빠르게 성장하는 단기전이 있습니다.
이 문장이 결국 핵심을 짚어주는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장기적인 구축과 단기적인 기회 포착이 모두 필요하다. 네, 결국 어느 한쪽만으로는 성공하기 어렵다는 뜻이겠죠.
오늘 분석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파이코인은 기술적 차트에서 일단 전환 신호를 보이고 있고요. 이는 실제 on-chain 활동 증가와 명확한 개발 로드맵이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체 시장의 불안감이라는 큰 변수 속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묻고 싶습니다. 하나의 프로젝트가 살아남고 성공하기 위해 더 중요한 것은 꾸준히 미래를 만드는 장기적인 비전일까요? 아니면 지금 당장 시장의 관심을 사로잡는 단기적인 화제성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